추석이 다가오면 전통시장은 늘 활기를 띱니다. 서울 망원시장과 월드컵시장, 길 하나를 두고 나란히 붙어 있는데요. 오늘은 이곳에서 숨은 맛집들과 사람 사는 이야기를 담아봅니다. 옛날 맛, 매운맛, 특별한 맛 골라 먹는 재미가 있습니다. 엄마와 딸은 계속 만두를 빚고 아버지와 아들은 만두를 찌고 판매합니다. 가게 안쪽엔 작은 공간이 있어 앉아서 먹고 가는 손님도 많습니다. 뜨거운 전이 나오면 손님들의 눈빛이 반짝입니다. 간식, 저녁, 야식으로도 인기 포장해 가는 손님도 많습니다. 꼬마김밥과 매콤한 떡볶이는 남녀노소 불문 언제나 인기 만점입니다.
그래서
쪽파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는데요. 무려 오십 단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이게 한 몇, 몇 단 정도 되는가요?
선선해지면 생각나는 국물 홍두깨 손칼국수집입니다. 손님 밥 두 그릇은 순식간이에요.
예, 감사합니다.
젊은 사장이 정성껏 담가낸 맛. 이곳은 특별하게 한약재 대신 과일을 넣어 잡내를 없앴다는데요.
아,
망원시장 안쪽에 있는 떡갈비집 고소한 냄새가 골목 가득 퍼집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메뉴 먼저 드시겠어요?
음.
댓글로 알려주세요. 시장 입구를 들어서면 먼저 코끝을 자극하는 고소한 냄새.
안녕하세요. 안 나오게 그냥 고기만 찍을게요.
이면수 전어, 고등어, 꽁치 신선한 생선을 숯불 위에서 구워냅니다. 가격은 저렴하지만 맛은 최고. 밥 한 끼 뚝딱 해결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싸네요.
맛있게 드세요. 네.
저렴해요.
네네.
어.
저희가 여기 생선 가게하고 같이 해서
옆 생선가게와 같은 주인 신선도를 그대로 유지합니다.
아, 옆에. 아, 같은 집이세요?
이 집 사장님이 직접 받아온 생선을 옆 가게에서 굽는 방식.
전어구이도, 파- 이게 전어죠? 전어.
그러니 신선도가 떨어질 수가 없지요.
꽁치하고.
추석이 다가오면 전집은 시장의 명소입니다. 틈새 전집에서는 다양한 전을 지글지글 부칩니다. 동그랑땡, 호박전, 깻잎전 기름향과 고소한 냄새가 가득. 손님들이 줄을 서 기다립니다. 포장해 가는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사장님 명절 전날은 하루 종일 바쁘죠. 손이 쉴 틈이 없습니다. 뜨거운 전이 나오면 손님들의 눈빛이 반짝입니다. 시장에서 부치는 전은 집에서 먹는 전과는 또 다른 맛. 지글지글 소리와 향 시장 풍경과 어우러져 더욱 맛있게 느껴집니다. 전 한 접시, 단골 손님의 만족스러운 미소 틈새 전집의 특별함입니다. 오늘도 전집은 전을 부치며 시장을 활기차게 만듭니다. 망원시장 입구 닭강정집입니다. 센스 만점 사장이 운영하는 인기 맛집. 치즈맛, 매운맛, 간장맛 다양한 신메뉴가 가득합니다. 바삭한 튀김옷, 달콤 짭짤한 소스가 입맛을 돋웁니다. 손님들 줄이 끊이지 않습니다. 학생, 직장인 모두 좋아하는 메뉴. 사장님 매일 신선한 닭만 사용합니다. 손님 만족이 최우선입니다. 시장 안에서 젊은 감각으로 전통시장에 활력을 더합니다. 닭강정을 한 입 베어물면 바삭함과 촉촉함이 동시에.
간식, 저녁, 야식으로도 인기 포장해 가는 손님도 많습니다. 전통시장 속 작은 인기 맛집 큐스 닭강정집의 매력입니다. 망원시장 안쪽 명물 우이락 고추튀김집입니다. 시장 한켠 젊은이들이 길게 줄을 섰습니다. 인기 비결은 바로 바삭한 고추튀김. 아삭이 고추 속을 파내고 다양한 속을 채워 튀겨냅니다. 옛날 맛, 매운맛, 특별한 맛 골라 먹는 재미가 있습니다. 손님 시장 오면 꼭 여기 와요 포장해 가는 사람도 많습니다. 식당 안은 손님으로 가득 고추튀김과 막걸리 한 잔 즐기는 풍경. 줄 서서 기다리는 동안 지글지글 튀겨지는 소리와 향이 퍼집니다. 시장 젊은 층 사이에서 인기 최고 손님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작은 가게지만 시장 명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늘도 망원시장은 우이락 덕분에 활기가 넘칩니다. 포장해 가는 사람도 많고 식당 안에서 먹는 사람도 가득. 망원시장 골목에서 발길을 멈추게 하는 곳 바로 못난이 만두집입니다. 이름은 소박하지만 맛은 절대 못난이가 아니죠. 메뉴는 단 두 가지 고기만두와 김치만두. 엄마와 딸은 계속 만두를 빚고 아버지와 아들은 만두를 찌고 판매합니다. 온 가족이 함께 지켜온 손맛시장의 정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나는 만두 한 입 속이 꽉 차고 따끈한 맛이 일품.
원래 고기만두 별로 안 좋아하는데.
가게 안쪽엔 작은 공간이 있어 앉아서 먹고 가는 손님도 많습니다. 추석 앞두고 손님들이 끊이지 않고 금세 만두 찜통이 비워집니다. 시장에서 만나는 가장 따뜻한 가족의 맛집이 아닐까요? 시장하면 빼놓을 수 없는 분식집. 행운 꼬마 김밥집입니다. 꼬마 김밥과 매콤한 떡볶이는 남녀노소 불문 언제나 인기 만점입니다. 꼬마 김밥은 한입 크기 밥은 적지만 맛은 꽉 찼습니다. 참기름 향 솔솔 김의 고소함이 살아있습니다. 떡볶이는 매콤달콤 쫄깃한 떡과 진한 양념. 꼬마 김밥을 찍어 먹으면 환상의 궁합입니다. 학생 손님이 많고 어르신들은 옛날 맛을 떠올립니다. 놓치지 말고 구독 눌러주세요. 망원시장 안쪽에 있는 떡갈비집 고소한 냄새가 골목 가득 퍼집니다. 두툼한 떡갈비를 숯불 위에서 정성껏 구워내는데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육즙이 가득합니다. 밥 한 공기 뚝딱은 기본 손님들이 줄 서는 이유를 알겠네요. 추석 앞두고 가족 단위 손님들로 북적이는 풍경이 인상적입니다. 추석에 빠질 수 없는 간식 호두과자집입니다. 구수한 밀가루 향과 고소한 호두향이 가득.
한 입에 쏙 들어가는 크기 속에는 달콤한 팥이 꽉 차 있습니다. 갓 구운 호두과자 따끈할 때 먹는 게 제일 맛있습니다. 겨울 간식 붕어빵입니다. 뜨끈한 붕어빵이 시장 한켠에. 겉은 바삭, 속은 달콤한 팥 한 입 먹으면 따뜻함이 퍼집니다.
감사합니다.
아이들 간식, 어른들의 추억 전통시장의 소소한 즐거움입니다. 선선해지면 생각나는 국물 홍두깨 손칼국수집입니다. 홍두깨 손칼국수집 주인장이 직접 반죽하고 밀대로 밀어냅니다. 면발은 쫄깃하고 탱탱 국물은 멸치와 다시마로 우려 구수합니다. 사장님 손으로 직접 만든 면이 제일 맛있어요. 시장의 정성을 담았습니다. 시장 한켠에서 느끼는 소소한 행복 바로 홍두깨 손칼국수의 매력입니다. 망원시장에서 빼놓을 수 없는 곳 교동 닭강정과 새우강정집입니다. 젊은 손님들이 특히 많이 찾는 곳인데요. 메뉴가 정말 다양합니다. 허니간장, 달콤한 맛, 마늘간장, 매운맛 취향 따라 골라 먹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인데 이거 좀 촬영이 좀 해도 될까요?
바삭하게 튀겨낸 닭강정에 윤기 흐르는 소스가 듬뿍.
감, 예, 감사합니다.
달콤하면서도 짭조름한 맛이 계속 손이 가게 만듭니다. 닭강정뿐 아니라 달콤새우 강정도 인기인데요. 새우의 탱글한 식감이 살아있습니다. 닭다리, 닭날개까지 부위별로 선택 가능 먹는 재미가 더해집니다. 아이부터 어른까지 누구나 좋아할 만한 메뉴 구성이죠. 주문이 끊이지 않고 손님들 손에는 언제나 닭강정 박스가 들려 있습니다. 시장 골목에서 퍼지는 달콤하고 고소한 냄새. 교동 닭강정 and 새우강정집이 왜 맛집으로 불리는지 알겠네요. 월드컵 시장에는 어떤 먹거리들이 기다리는지 궁금하네요. 월드컵 시장 안쪽에 위치한 곽가네 이름 그대로 기깔난 간장게장입니다.
예, 예.
가을 제철 꽃게로 담근 간장게장 밥도둑이라는 말이 딱 어울리죠.
아, 사람 안 나오게 좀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짭조름한 간장 양념에 꽃게살이 탱글탱글 살아있습니다.
아,
손님 밥 두 그릇은 순식간이에요.
예, 감사합니다.
젊은 사장이 정성껏 담가낸 맛. 추석 밥상에 올리기 딱 좋은 별미 시장에서만 만날 수 있는 진짜 간장게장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월드컵 시장 안쪽 발길을 멈추게 하는 곳 바로 만냥 족발집입니다. 이곳은 특별하게 한약재 대신 과일을 넣어 잡내를 없앴다는데요.
아, 과일요.
과일을 많이 넣어요.
족발향이 은은하고 씹을수록 담백한 단맛이 느껴집니다. 손님 부드럽고 쫄깃해서 술안주로 최고예요.
비법이 과일이.
한 접시 금세 사라지는 맛. 추석 선물용으로도 인기라 연신 포장 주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월드컵 시장 안쪽 반찬나라 이 집은 파김치로 유명합니다.
어휴, 산더미처럼.
주인장 오늘 안에 다 팔려요. 손이 바쁘게 파김치를 무치고 있습니다.
이게 오늘 다 나가는가요? 와.
쪽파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는데요. 무려 오십 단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이게 한 몇, 몇 단 정도 되는가요? 네. 오십 단. 와.
향긋한 파향과 칼칼한 양념 밥도둑 그 자체죠.
좀.
추석 밑반찬으로 찾는 손님들 덕분에 시장 분위기가 더 활기를 띱니다. 망원시장과 월드컵시장 단순한 장터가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선물 세트 많이 나가죠? 세트 많이 나가죠?
세대를 이어온 가게들, 새로운 아이디어로 도전하는 청년들.
별로예요? 아, 안 좋아서 그런가요?
추석 장 보러 왔다가 맛집 탐방까지 즐기는 곳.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어요.
오늘도 전통시장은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네.
서울의 시장 풍경은 사람 냄새로 가득합니다. 시장은 오늘도 명절을 준비합니다. 오늘도 망원시장과 월드컵시장 숨은 맛집들을 함께 둘러봤습니다. 정겨운 시장의 맛과 사람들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잘 전해졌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시장의 소소한 이야기, 그리고 맛있는 풍경을 계속 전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장에서 다시 만나요.